안녕하세요. 디자인가게 지노입니다. 이번 프로젝트는 배달의 민족 베트남 오피스입니다. 평면도 전, 후 레이아웃에 맞춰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본사 디자인팀과 디자인 협의를 거쳐 confirm을 받고 공사가 이루어집니다. 또한 이번 공사한 곳에 더 확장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쪽 벽으로 된 입구 부분들이 모두 철거되어 오픈된 공간으로 바꿔질 예정입니다. 기존 오피스를 사용하면서 공사 진행을 하고 있어 야간 작업 및 주말 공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본 보양 작업 후 도면에 맞춰 벽 세우기 작업 중입니다. 이쪽 부분은 업무 집중 공간이 들어가는 곳입니다. 오늘은 12월 25일 크리스마스입니다. 베트남은 휴일이 아니며 공사 업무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. 현재 바닥 라인 작업 후 경량 스터드 작업 중입니다. 각 공간의 벽은 바닥 슬라브부터 조인을 하여 천정까지 작업을 합니다. 오늘도 공사 스케줄에 맞춰 열심히 작업해 주시는 작업자분들께 감사합니다. 오픈 날까지 과정들을 영상으로 남겨 올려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. 감사합니다.